육 번은 예, cross join과 natural join에 대해서 묻는데, 사실상 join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이제 아셔야 되고, join 꼭 공부하셔야 되고, inner join, outer join 다 이해하셔야 되고, 특히나 cross join과 natural join을 왜 따로 뽑아서 얘기를 하냐면 이 두 개의 join은 on절을 안 써요. on절을 안 쓰는 게 아니고 쓸 수가 없습니다. 필요가 없기도 하고 필요가 없기도 하고 쓸 수가 없어요. 일단 natural join은 뭔가요? Natural join은 이름이 같은 예, 이름이 같은 칼럼을 기준키로 쓰죠. 음, 이름이 같은 칼럼을 그냥 기준키로 써요. on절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On절이 내포되어 있어요. 내포. Natural join이라는 그 자체에 기준키를 어떤 거를 쓸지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름이 같은 칼럼에 대해서 기준키로 사용한다. 이렇게. 그러니까 on절이 따로 필요가 없고, 만약에 on절이 들어가면 충돌이 나는 거예요. 충돌. natu, natural join 자체가 이름이 같은 애를 기준키로 쓰는데 on절이 들어가서 그거하고 다른 기준키를 정할 수 있게 문법이 허용된다면 해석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natural join은 on절이 못 들어가요. 자, cross join 같은 경우는 cross join은 뭔가요? Cross join은 모든 행에 대해서 다 경우의 수를 M, M건이 있고 A라는 테이블에 M건이 있고 B라는 테이블에 N건이 있으면 M by N 건의 데이터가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예, 모든 건에 대해서 모든 건에 대해서 다 조합이 발생을 하는 게 cross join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cross join도 의미적으로 이미 예, on절이 필요 없이 기준키라는 개념, 그 join의 방식이 정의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cross join도 on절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예. Cross join과 natural join은 둘 다 on절을 사용할 수 없다. 이거 아시고. 근데 where절은 쓸 수 있어요. 예, where절은 쓸 수 있어요. Where는 사실상 join에 종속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select 그 다음에 from where절이잖아요. Where절이잖아요. 이 where절은 사실상 이 안에 join이 있건, 있건 없건 어, where는 쓸 수 있어요. Join이 있건 없건, join이 있건 없건 where절은 쓸 수 있어요. 그래서 cross join이나 natural join도 where절은 쓸 수 있어요. Where절에 어떤 조건을 걸 수는 있습니다. 이게 기준키라기보다 기준키라기보다 앞에 join이 있는데 where절이 where절을 걸었을 때는 그 join에 의해서 나오는 결과 행들 중에 출력하고 싶은 어떤 그 행의 조건을 명시하는 거죠. 음. 기준키는 그래서 표준 join에 있어서 표준 join에 있어의 기준키는 on절을 쓴다.
Cross join과 natural join은 on절을 쓸 수 없다. 대신에 where절을 쓸 수 있다. 근데 그 where절을 쓰는 경우에 cross join의 경우에 where절을 써서 JOIN 그 JOIN 조건을 비슷하게 할 수도 있어요. Cross join의 경우에. 근데 그렇게 되면 사실상 inner join하고 똑같아집니다. 네. Where절로 어떤 기준키, 어떤 양쪽의 칼럼의 값이 같다. 이런 형태의 기준, 기준키 조건을 where절에 입력을 하게 되면 그거는 inner join하고 똑같아져요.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사실 삼 번이냐 사 번이냐가 문제인데, 음, cross join과 natural join은 on절에서 JOIN 조건을 걸 수 없다. 맞아요. Cross join은 on절에 JOIN 조건을 추가할 수 있다? 아니에요. Cross join은 JOIN 조건을 추가할 수 없고 하더라도 where절을 써야 되고. 제가 문제를 이렇게 제 저희 책에 문제는 이렇게 돼 있는데 만약에 on절이 아니라 이렇게 where절로 들어있을 수도 있어요. Where절. 이 문제 자체가 똑같고 on 대신에 where로 되어 있다라고 하면 그러면 답이 어떻게 되나요? Cross join과 natural join은 where절에서 JOIN 조건을 걸 수 없다? 틀린 게 돼요. 그렇게 되면. 예. Cross join은 where절에 JOIN 조건을 추가할 수 있다? 맞게 돼요. 예. 아시겠죠? On절로 나와 있으면 답이 삼 번이 되고요. Where절로 되어 있으면 답이 사 번이 돼요. 요게 제가 그 책에 일 쇄, 이 쇄에서 지금 잘못 설명을 한 부분이 있어서 이 문제를 뽑았습니다. 사 쇄에서 사 쇄 이제 찍으면 바로 잡을 건데 어, 그 설명을 좀 드리는 거예요. Where절로 만약에 돼 있다라고 하면 답은 사 번이 되고 on절로 돼 있다라고 하면 답은 삼 번이 된다. 예, 이거 알아두세요. Natural join에 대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natural join은 on절을 쓸 수 없고 예, 같은 이름에 대해서 같은 이름을 가진 칼럼에 대해서 기준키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natural join 같은 경우는 음, 뭐 그 owner 표시를 할 수가 없다라고 해요. 오너 표시 혹은 테이블, 예를 들면 티비엘 점 콜 원 이런 앞에 prefix를 쓸 수 없어요. Natural join의 경우에는 이것도 알아두세요. Natural join의 경우에는 이 owner prefix를 쓸 수 없다.